안녕하세요. 뮤직 웨이브 색소폰 교육 방송입니다. 금요일 강의는 애드립 사관학교 쉬운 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보랏빛 엽서 전주 부분 애드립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오늘 시간에는 pentatonic scale로 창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보랏빛 엽서가 시작되면 노래가 시작되기 전에 간주 부분입니다. 근데 지금 보면 이 악보상으로 봤을 때 제가 이 악보는 실전 연주한 악보이기 때문에 여기 이 부분에 애드립 한 겁니다. 지금 직접 제가 애드립을 그린 건데, 그쵸? G7 이 부분에 애드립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직접 애드립을 그린 건데 여기를 참고하지 않고 바로 그냥 이 부분을 참고해서 pentatonic scale 여기를 볼게요. 그냥 F 코드 하시고 G7을 C 코드는 많이 하셨단 말이에요. 그 전에 했기 때문에 주로 F하고 G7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F pentatonic, G7도 G7이라고 하지만 G pentatonic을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F pentatonic scale G major, 그러니까 F major, G major pentatonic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그러면 pentatonic scale 애드립 패턴 7으로 가셔서요. 이기 때문에 페이지는 25페이지부터 30페이지까지 연습을 하셔야 되시고 37페이지부터 42페이지까지 연습하셔야 돼요. 연습 분량이 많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그냥 뭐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하셔도 되세요. 한 번 하시는데 이거 5분 10분 숙달되면요, 이거는 5분도 안 걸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것이 연습이 되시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제 창작하실 수 있으세요. 이거 보지 않아도 되십니다. 그래서 창작을 하기 위해서 어떤 그 단계를 밟는다고 생각하시고 연습하셔야 돼요. 그렇다면 일단은 먼저는 제 생각에는 28페이지 해볼게요. 28페이지. 네, 높은 솔로 끝나는 겁니다. 솔로. 그래서 시작하는 음은 솔시레 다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다가 여러분들 pentatonic을 넣으시는 거예요. G major. G major pentatonic은요, E minor pentatonic scale과 구성음은 동일합니다. 시작음이 틀리고 주축음이 틀릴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E minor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1-2도 여기다 pentatonic 넣으셔야 돼요. Pentatonic, pentatonic, pentatonic 이런 식으로 넣으셔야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1-1 해볼게요. 1-2 해보겠습니다. 1-3, 1-4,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하실 때 그냥 산을 타듯이요, 천천히 해보세요. 1-1, 2-2, 1-1-1부터 1-4까지 한번 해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편하게 들어보시고 여러분도 한번씩 해보세요. 1-2, 2-1, 2-2, 2-4, 2-4. 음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뭐 tonguing을 할 수도 있고 슬로우를 할 수도 있고 반복을 할 수도 있고 강하게 할 수도 있고 뭐 느리게 할 수도 있고 빠르게 할 수도 있고 내 마음대로 가는 거예요. 마치 산에 올라갈 때 내가 산에 갈 때 빨리 올라갈 수도 있고 느리게 올라갈 수도 있고 힘있게 올라갈 수도 있고 천천히 올라갈 수도 있고 뭐 그렇죠? 어떤 속도는 내가 조절하는 겁니다. 2-4 다시 한번 해볼게요. 2-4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되면 뭐 애드립이 되는 겁니다. 그런 애드립이 되시고, 그러면 G pentatonic도 되셨으면 그 다음에 이제 37페이지 보셔서 F, 그죠? F도 해보시고 쭉 해보세요. 이런 단계를 거치셔야 됩니다. 라로 끝나는 거 이런 식으로 해보시고, 그죠? 도로 끝나는 거 해보시고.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다 pentatonic을 넣는 거예요. Pentatonic, pentatonic, pentatonic 스케일을 넣는 겁니다. 이런 데다 다. 이런 훈련이 되셔요. 그래서 애드립 사관학교 1강부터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이런 부분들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 쉬운 강까지 갔지만 계속 이제 강의를 하겠지만 단계적으로 계단식으로 제가 알려드린 건 뭐냐, 여러분들이 다 애드립 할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단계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하나하나 배우시고 따라 하시면 누구든지 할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 그러면 이제 노래 들어가는 거예요. Pentatonic 스케일 애드립. 그러면 여기다가 뭐 여기서 보면 파로 시작해서 라로 끝났단 말이에요. 굳이 파로 시작할 필요 없어요. 또 이제 뭐 파로 갔다 뭐 파로 갈 수도 있고, 왜냐면 F 코드이기 때문에 파라도에서 시작 끝나는 파라도 하시면 되거든요. G7 솔시레, 그죠? 솔시레 솔시레. C는 도미솔, 그죠? 시작음과 끝음을 정해놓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먼저는 pentatonic 패턴 연습이 충분히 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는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시작음을 정해놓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높은 파를 한번 정해놓고 내가 라로 끝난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환음, 음의 산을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거예요. 그럼 파부터 갑니다. Pentatonic 스케일이에요.
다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다양하게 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이렇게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파, 라, 도, 파, 라, 도. 예를 들어 이렇게 가볼게요. 그러면 파, 라, 도, 파, 라, 도. 그러면 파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죠? 예를 들어서 보통 이런 데드 스팟 애드립에서는 높은 음역을 주로 써요. 그러니까 높은 음역대를, 그러니까 낮은 파는 좀 빼볼게요. 그러니까 라 정도까지만 해볼게요. 시작하는 음은 한번 라부터 해서, 그러니까 시작을 끝음을 정해놓은 거예요. 라로 정해놓고 라부터 라, 그 다음에 도부터 라, 파에서 라, 높은 라에서 라, 도에서 라 한번 해보는 거죠. 그럼 한번 라에서 라로 가볼게요. 그치, 갈 수 있죠. 마디 무시하세요. 그냥 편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도부터 가볼게요. 도에서 라로 가볼게요. 도에서 라를 계속 또 연습해보세요. 한 번만 하지 마시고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해보세요. 지금 강의 시간이니까 좀 짧게 하지만 여러분들은 뭐 도에서 라, 라에서 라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셔도 돼요. 그러면 어떤 자기만의 또 길이 생기는 겁니다. 높은 파에서 라로 가볼까요? 이게 창작이 되는 거죠. 내가 임의대로 산을 그리는 겁니다. 높은 라에서 낮은 라로 가볼게요. 그렇죠? 높은 도에서 라로 가볼게요. 이게 음이 많이 떨어져 있으면 마디에 한마디에 좀 이동하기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갈 길이 멀다, 갈 길이 멀다 했을 때는 들리는 곳을 많이 들리면 안 돼요. 전환음을 많이 하지 마시고 좀 되도록이면 전환음 한 번 정도만 하고 다이렉트로 가는 게 좋습니다. 한 번 정도. 근데 음이 예를 들어 라에서 라로 간다. 그럴 때는 너무 직선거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좀 이렇게 많은 전환음을 가질 수 있어요. 근데 너무 높은 음 같은 경우는 전환음을 많이 갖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 만약에 도에서 라로 간다 그러면 한마디 한다 생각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좀 다이렉트로 좀 한 번에 갈 수는 않지만 가서 여기서 한 번 정도만 꺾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보는 거예요. 라에서 라로 가고, 그리고 끝난 음을 또 도로 정해놓고 한번 라도 파라도 여기서 여기서 해보고 도로 가보고 또 여기서 파로 가보고 라로 가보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음을 정해놓고 한번 해보세요. 이런 연습도 중요한 연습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시면 봐보세요. 여기 보시면 F 코드란 말이에요. 그러면 파라도에서 시작하고 시작하는 음을 끝나는 음을 도로 가듯이 파라도 끝나는 음을 달리해서 여러분들이 시작하면 파라도 파라도 해서 연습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끝나는 음은 파로 끝나는 걸 계속 해보고 라로 끝나는 것도 해보고 도로 끝나는, 자꾸 어떤 시작음과 끝나는 음들을 자꾸 정해놓고 자꾸 연습을 하시면 되세요. 그렇게 하시다 보면 창작이라는 것이 자유로워진다는 거예요. 외우게 되면, 만약에 이런 걸 외우게 되면 어떻게 돼요? 외우게 되면 이거밖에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음을 정해놓고 끝음과 정해놓고 그 중간에 pentatonic 넣으면 수십 가지, 수백 가지의 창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애드립의 창작은 뭐냐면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 밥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어쩔 때는 스파게티도 먹을 수도 있고, 어쩔 때는 뭐 찜닭을 먹을 수도 있고, 어쩔 때는 뭐 치킨을 먹을 수도 있고, 음식을 다양하게 먹는 것처럼 이거는 하나만 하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한번 이 부분을 반복해서 한번 제가 애드립을 해볼게요. 한번 창작을 한번 해볼게요. 코드톤 애드립이 아니라 여기서 부분 이제 pentatonic 애드립 창작을 해볼게요. 네 가지 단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반주 듣고 해볼게요. F, 그 다음에 3단계, 마지막. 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처음에는요, 여러분들이 빠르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급하게 안 되는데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하실 필요 없고 pentatonic으로 해서 산을 그린다고 해서 천천히 해보세요. 왜냐면 F라든지 G7은요, 여러분들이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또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이제 접한 코드들은 뭐 C 코드는 전 강의에서 많이 해서 좀 숙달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F나 G7 같은 경우는 숙달이 안 됐기 때문에 천천히 해서 차근차근 해보세요. 그리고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창작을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이 멋있는 자기만의 멋있는 그 애드립 창작이 되시거든요. 그러면 그 부분들을 좀 더 숙달하면 그게 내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연습하셔 접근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늘 강의 마치고요. 다음 강의는 이제 블루스 스케일 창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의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